안녕하십니까.
건대 맞네.
맞습니다.
뭐더라?
민준입니다.
정민준. 나 누군가 했네. 네가 이중권이지?
예.
그래. 51번.
예.
수비 똑바로 해놔.
예.
어?
예.
막 이러지 말고.
예.
어?
가자, 가자.
야, 진짜 부럽다. 너 깃털같이 뛰네, 깃털같이.
야, 몇 킬로야, 너? 40킬로?
60kg 넘습니다.
60킬로 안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야, 여기 와가지고 한 50킬로대로까지 빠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어? 막 58킬로 막.
아닙니다.
홍보를 나눠서 1호하고 이쪽 칠까요?
어?
감독 이쪽 치시고 제가 저쪽 치고.
아니야. 얘네들 한번 봐보려고.
예. 주환아, 주환이 서드 가고.
예.
민준이 서드 가고.
예.
용호랑 세간, 그 다음에 나눠, 반반 나눠.
주환이 얘 수비나 이런 거 좀 가르쳐주고.
헤이! 어우.
키에 올라간 걸 항상 이렇게 하지. 글러브 핸들링 잘해야 돼.
헤이!
여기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딱 치는 게 못 쫓아가는 거야.
네.
그리고 공 잡을 때는 조금이라도 낮아져야 돼, 이렇게. 내가 100을 가지고 있으면 공 잡을 때 조금이라도 90 이런 느낌으로. 근데 내가 처음에 잡을 때보다 헤이! 중심 여기서 잡을 때 쭉 낮아져야 돼. 잡을 때 조금이라도 낮아져. 조금이라도 느낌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세가 느리나지만 항상
헤이!
낮게 해서 펜스까지 하려고 해. 턱 들리지 말고 세게 던지려면 턱 들지 말고 더 낮게 봐야 돼.
헤이!
정확히 볼이 좀 쉬운 볼이 오잖아. 그러면 크게 크게 하지 말고 여기 손에 빨리 빨리.
헤이!
천천히 해도 돼. 자꾸 투스텝하고 던져봐. 어깨 잡고, 어깨 잡고 투스텝, 투스텝. 하나, 둘. 고관절이 딱 잡고.
예.
내야수가 그렇게 돼야 돼.
헤이!
천천히. 그렇지. 알았지? 항상 던지고, 연습이니까 던지고 이 발이 중심이 항상 올라게, 올라게.
헤이!
중원에 야, 던져봐.
예! 예!
중근아, 이게 벌어지면 안 돼. 자꾸 딱.
예!
어깨가 네가 저쪽 타겟을 던질 수 있는 거가 딱 잡아놔야지.
예!
잡아놓고 던져야지.
예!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에이, 더, 더!
성호야, 이게 좀, 성호야 좀 쳐줘봐. 한 세 개, 한 세 개씩만. 앉아봐. 일단 내려. 그래, 은경이 잡아. 하면, 여기서 잡을 거 해서 볼을 잡고 저기 봐봐. 하려고 하면 스텝이 걸려가지고 저글이 많이 나온다고.
네.
여기 자꾸 오른쪽에서 잡으려고 하자면 저글이나 악송구가 안 나와요.
네.
항상 기본은 왼발 앞에서 잡는다는 기본.
네.
알았어?
네.
힘 빼고 걸어봐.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더, 더, 더. 알았어?
네.
너도 같이. 나와, 나와. 천천히. 야, 아니, 볼이 오면은 기본이 잡잖아. 그러면 기본이 이렇게 돼야 되잖아. 기본. 내야수는 눈, 어깨, 하체. 오케이?
예.
항상 이 왼쪽 어깨는 방향을 가리키는 거니까 자꾸 해봐.
예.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천천히. 왼쪽. 그렇지. 더 가줘.
예.
팔이 왼쪽에다 가줘. 그렇지. 잘했어. 더. 중근이도 가줘. 천천히. 그렇지. 지금도 볼을 눈으로 확인했으면 끝까지 보고. 그렇지. 잘했어.
예.
가슴 앞에서 모든 거를 이루면서 짧은 거니까. 알았어?
예. 좋습니다.
배팅 준비.
좋습니다.
배팅.
야, 몸은 안현민이다, 안현민. 어? 그치? 중건아. 웨이트 하루에 몇 시간씩 해?
1시간 반 정도.
매일?
주에 5번, 6번.
주에 5번 한다고?
네.
와.
저도 웨이트합니다.
아, 거짓말 하지 마.
진짜. 면봉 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다.
넌 튜빙 하잖아, 튜빙.
아니다.
튜빙 한 3m 가가지고, 1시간씩. 어?
오! 나이스 배팅이십니다.
야, 그런 거 하지 마.
봤지?
입 빨린 소리.
봤지, 봤지? 좋았어. 마음에 드네, 민준이. <laughs> 좋았어.
자, 다음. 민준이?
선다. 예.
민준이 빠따는 살아있더라, 빠따는.
아, 역시. 오.
오.
야, 이거 진짜 못 뛰겠다.
빠따는 살아있다니까, 민준이가. 수비가 조금 버그 걸려서 그렇지. 빠따는 살아있어.
민준이. 오. 잘 친다.
빠따는 기가 막히다니까. 중건이 아니야?
예.
중건이 부담 갖지 말고. 예. 가자, 홍창기. 코치님, 여기 홍창기래, 홍창기. 타격폼이 딱 홍창기더라고요. 창기 따라하는 거.
비슷하네. 배트 눕히는 것도 똑같네.
예. 힘이 아직 없다. 어이.
아니, 처음에 두 타석 꼬다리 맞았잖아. 그지? 내가 얼마나 너를 저기 집중력 있게 봤다는 거냐. 딱 알잖아. 꼬다리 맞은 거.
맞습니다.
나 너만 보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진짜로. 중간에 안 보고 있어. 안 봤지. 중간 미안하다.
중건아, 어필 좀 해라.
예.
저도 있습니다 하고.
예.
안녕하세요. 야, 어필! 야, 어필 제대로 하네. 야, 어필을 그냥 바로 하네. 나와! 태규 선수.
아, 너 밥 먹고 왔냐, 오늘?
예.
아, 많이. 너랑 저기, 민준이는 김태균 선배 치는 거 잘 봐봐. 하체 중심이라.
예.
나이스 파티. 좋았어.
다음 들어가. 민준이 안 쳤잖아.
예.
응.
조금 더 낮춰봐. 조금. 살짝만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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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파티. 자코치, 약간만 뒤로 가봐.
네? 좋아.
됐어.
아, 여기 좋다. 아.
야, 갑자기 경쟁이 있는데? 내야수들이? 주환아?
요. 민준이. 괜찮아. 선배 걱정하지 마.
주환이 너 안 좋으면 치료 받고 와, 저기 집에 가서.
감독님, 저는 이번 경기 때부터 목캔디를 엄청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민준이, 아, 야구 잘할 상이야, 얼굴이.
우리 중건이
맞습니다.
한번 친거 가자. 1번 타자를 할 수 있나 없나 한번 봐보자. 자꾸 봐봐, 내가 가르쳐줄게. 방망이가 이런 선배들이 있고 감독이 있고 뭐 김태균 선배 있다가 잘 치려고 하면 안 돼. 네가 갖고 있는 그냥 스윙 그대로만 쳐. 알았어?
예.
천천히. 그렇지.
아, 안녕하십니까.
좋았어.
이거.
그게 지금 맞는 거야. 그리고 자, 팁을 줄게. 항상 에이밍. 내가 칠 수 있는 에이밍은 항상 좌중간을 봐봐. 좌중간을 보고 볼을 기다리면 몸쪽은 어떻게 치면 되면 힘만 돌리면 되는 거야. 알았지?
예.
그래야지 너한테 맞는 타격이 나와.
예.
자, 에이밍 좌중간 보고 방망이 칠 때부터 몸쪽 오면 hip turn만 하면 돼. 알았어?
어?
좌중간 봐도 봐. 인지 능력이니까 땡기잖아.
예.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야지 더 좋은 거야. 좌중간. 됐어. 파울 볼이면 하나 더 쳐. 힘 빼고.
오, 이거지! 오, 이거지!
이렇게 젊은 친구들은 굳이 몸쪽을 노리지 않아도 된다니까. 왜? 21살, 22살짜리들은 에이밍 자체를 너로 위주하면, 민준이라면 좌중간을 봐버리면 끝털이 아니면 파울볼 돼.
예.
너는 반대로 힘이 없는데 자꾸 아 나도 홈런 쳐야겠다, 나도 세게 쳐야겠다 이쪽으로 보면 안 돼. 항상 에이밍은 좌중간 아니면 센터 이쪽으로 항상 들어서 몸쪽 오면 힙으로 때리는 거야. 알았어?
예.
그게 돼야지만이 얘네들이 조금 더 타격에 눈을 뜰 수 있어. 알았어?
예.
하이테크볼 많이 던져야 된다.
예.
왜냐면 회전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30m, 40m를 던질 수 있는 그 강도를 만들어야 하는데 근력이 너무 약하잖아. 그러니까 전완근 운동도 많이 하고 2두, 3두도 많이 하고 그래야 돼.
예.
할 일이 너무 많아.
예.
그러니까 학교 수업 끝나고 그런 걸 많이 치중해서 연습을 해야 돼. 알았지?
예.
개인적으로 해야 돼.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